2024년 12월 1일 성광 소식입니다. 2024 교회학교 교사위로회 펩랠리가 12월 14일 토요일 오전 10시 30분부터 오후 1시 30분까지 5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대상은 교회학교 소속 모든 교사이며 문의는 김경진 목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2025년 꽃꽂이 봉헌 신청을 받습니다. 주보별지에 신청서를 작성한 후 교회 사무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바일 신청도 가능합니다. 중직자 회의가 12월 8일 주일 3부 예배 후에 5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안건은 2025년 예산안과 정관 개정건입니다. 개정 정관은 오늘부터 2주간 1층 로비에서 열람 가능합니다. 성서대학이 오늘 오후 2시 30분에 각반 소그룹실에서 있습니다. 가족공동체 섬김이 부섬김이 모임이 12월 4일 수요일 낮 12시에 대가족별 정한 장소에서 있습니다. 각 기관에서는 2025년 신임 임원 명단을 오늘까지 사무실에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12월의 추천 도서는 팀 켈러의 예수 예수입니다.
이번 달 추천 도서는 팀 켈러의 예수 예수입니다. 이 책은 매년 성탄절 때마다 우리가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예수 탄생의 의미를 새롭게 조명하고 있는데요. 저자 팀 켈러는 현대인들이 문화 행사로만 여기는 크리스마스의 본질, 즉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깊은 의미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책은 크게 두 부분인데요. 1부에서는 마태복음을 중심으로 우리가 잃어버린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가고, 2부에서는 누가복음을 통해 그분을 받아들이는 방법을 안내합니다. 이 책은 신자와 비신자 모두에게 의미 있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요. 비신자에게는 기독교 복음의 시작을, 신자에게는 잃어버린 성탄의 감동을 되찾게 해주는 귀중한 안내서가 될 것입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오늘 식사봉사는 4대 가족과 7478 남성교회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회에서 보내드린 문자 또는 카카오톡 성광침례교회 채널에서 모바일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소식이었습니다.